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신혼부부 신랑의 도박, 세 번의 오픈 후 제가 했던 일, 가족의 도박으로 힘드시다면 필독 사연입니다. 결혼한 지 일 년 좀 안 된 신혼부부이고 시댁도 아예 몰랐었고요. 처음엔 신랑이 오픈해서 알게 되고 빚만 갚아주면 새 출발할 수 있겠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세 번째 오픈까지 가서야 이게 심각한 거구나 라고 생각해서 바로 시부모님께 알리고 저희 가족들에게도 알리고 이혼하려고 했었어요. 하지만 남편의 단도하려는 의지가 보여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눈 감아줬죠. 그 길로 바로 도박중독센터 다니고 있고요. 지금은 팔 개월째 단도 중이긴 해요. 도박 중독은 병인 거예요. 정신병. 단도를 위해선 스스로 자신이 도박을 통제할 수 없는 나약한 사람이고 나는 병이 있다 라고 인정하는 것부터가 시작 단계라고 해요. 저는 남편의 단도를 위해서 시댁도 저희 가족도 친척들도 오빠 지인분들에게도 다 알렸어요. 그리고 나이스 지킴이랑 토스 아이디, 비밀번호 다 오픈하고 제가 확인하고 싶을 때마다 확인하고 돈 관리도 제가 하고 있고요. 남편이 칠 년을 도박을 하였는데 못해도 육, 칠 년 동안은 도박중독 센터를 다니기로 약속받았어요. 집 명의도 공동으로 돌려놨고요. 현실적으로 아내분 본인이 나중에 금전적으로 피해가 없도록 뒤에서 다 챙겨 놓으셔야 해요. 그리고 절대 빚을 해결해주면 안 돼요. 스스로 갚게 해야 해요. 남편이 단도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고 또 자신이 도박을 통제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으쌰으쌰해서 열심히 이겨내려고 해야 그래도 앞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도박 중독은 훨씬 더더더 진짜 심각한 병이에요. 신랑은 토토했고요. 국가에서 하는 센터는 센터마다 다르긴 한데 일, 이 주에 한 번, 그 다음에 스케줄에 따라 달라요. 저희 남편은 한 달에 한 번 가고요. 총 갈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마 센터에서 자세히 말씀해 주실 거예요. 가족은 총 네 번인가 대면 상담 가능하고 전화 상담은 문제 있거나 궁금할 때 전화하라고 명함 주시더라고요. 제일 중요한 건 남편분의 단도 의지가 제일 중요하답니다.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사이트 가시면 가족이 대처해야 할 법이나 이런 게 잘 나와 있어요. 꼭 읽어보시고 가족분들도 심각함을 인지하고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야 해요. 긍정적인 거 제외하고요. 혼자 해결할 수 없어요. 상담 꼭 먼저 받아보세요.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같이 센터 다니면서 치료 꾸준히 받으시거나 손 놓는 수밖에 없어요. 남편 때문에 본인과 아이들이 불행할 순 없잖아요. 저와 같은 이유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잘 이겨내시길 바랄게요.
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른 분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. 상담도 방법 중 하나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